저 상자 뭐지? 오, 대박. 뭐야, 뭐야, 뭐야. 혹시 이거 함정 상자 아니야? 아, 나 뭔가 수상한데? 아, 그래도 호기심 때문에 진짜. 아, 몰라. 그냥 열어보자. 에이. 응? 우와, 뭐야? 우와, 대박. 대박, 대박. 어떻게 발사하는 거지? 버튼 있네? 한번 발사해봐야겠다. 어디다 발사해볼까? 뭐지, 근데 이게? 오! 잠깐만. 헐! 헐! 그럼 여기다? 뭐야? 어? 그럼? 오! 와! 근데, 실수. 어떻게 나와? 이렇게? 이렇게? 이거 싹 올라가겠다. 일단 버리고. 버리고. 오, 오, 이거 신기하다. 정체불명의 영어는 뭔지 모르겠지만. 오, 대박. 나무? 나무 캘 때, 잠깐만, 근데 나무도 캐지나? 잠깐, 아, 나무는 캐진다. 아, 실망, 실망. 그래도 다른 거를 해봐야겠어. 이건 엔더 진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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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오, 오, 어휴, 오, 대박. 오, 대박. 오, 오, 어휴, 피가 달긴 하지만 완전 재밌다. 그럼 이거는? 뭔가 이건 붉은색? 오, 얘를 잠깐만. 잘 가라. 잘 가라. 잘 가라. 오, 오! 치킨이다, 치킨. 오, 대박. 아고작, 아고작, 아고작. 오, 대박. 그러면 다 구워진단 말이지. 오, 일단 얘를 슬며시, 슬며시, 넌 가. 아, 진짜. 진짜, 저 불을 끄고 가야지. 산불이 날 수 있으니까. 어? 아. 아하, 좋은 방법. 일단 이걸 이쪽에다 놓고, 살짝, 고, 아, 찾았다. 안 돼. 다 태워버려. 에이. 일단 이건 파이어 같은 거고, 이건 뭐지? 오, 잠깐만. 너 피도 안 나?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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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와, 죽을 뻔했네. 와, 저 조심해야겠다. 저 어떻게 없애지, 근데? 헐, 꽃, 어떻게. 헐, 망할. 꽃 어떡하지? 아, 데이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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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리기가 좀 빠른데. 오, 그 다음엔, 오, 아이스? 아이스? 뭐야, 이거 눈 던지는 건가? 오, 사과다. 사과. 오, 아이스를 얘한테 던지면? 아, 눈을 던지면? 던지면? 오, 이런 거구나. 이거 별로다, 별로. 그 다음엔, 뭐지, 이게? 어? 막, 잠깐만, 여기 오지 마라. 와. 오, TNT다. 오, 쾅. 약간 TNT고. 이건 뭐야? 혹시 모르니까? 어? 어? 뭐야? 어? 아야. 오, 아프다. 뭐 이런 거고. 오, 대박. 그럼 이걸. 아하. 일단 이걸 전부 가지고 놀아야지. 롤로랄랄라. 예.
아, 네. 오늘은 이런 지팡이 같은 마술 지팡이 모드를 해봤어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